화려한 진주와 금빛으로 상징되는 돈, 명예, 성공. 현대인들은 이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좇지만 정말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전부일까요? 잠언 삼 십오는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보다 더 귀한 가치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솔로몬은 부와 권력 대신 지혜를 선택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은 지혜가 진정한 번영의 열쇠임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도 솔로몬처럼 지혜를 구할 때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연봉 일억의 씨이오가 인간관계 파탄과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모습. 지혜 없이 쌓은 성공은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습니다. 잠언 십육 십육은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가라고 경고합니다. 세상에 빛나는 유혹 뒤에 숨은 공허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지혜는 성경 묵상과 기도로 시작됩니다. 잠언 사 십은 지혜를 얻으라고 명령합니다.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지혜가 길을 인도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은 지혜의 가장 소중한 교육입니다. 지혜는 평안과 승리를 줍니다. 잠언 삼십칠은 지혜의 길은 즐거운 길이라고 말합니다. 진주보다 빛나는 지혜를 선택한 이들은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오늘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야말로 최고의 보화입니다.